안녕하세요. 삼 학년 정치화법 마흔일곱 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국제관계와 국제법이라는 제목으로 교과서 백육십육 쪽, 학습지 백삼십구 쪽부터의 내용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원에서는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현실주의적 관점과 자유주의적 관점, 이 두 가지 관점을 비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국제사회가 변천된 과정, 주권국가가 형성되고 냉전체제가 성립하고 그 다음 냉전체제가 완화되는 그 과정을 잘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약, 국제관습법, 이런 국제법의 법원에 대해서 잘 파악해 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국제법이 지닌 한계가 무엇이 있는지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은 국제관계의 변화해서 자, 국제사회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할게요. 국가, 국제기구, 다국적 기업 등과 같은 행위 주체가 다양한 영역에서 서로 교류하고 의존하며 국제적 공동생활을 영위하는 사회가 국제사회라고 할 수 있겠죠. 국제사회는 국가뿐만 아니라 국제기구나 다국적 기업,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어, 행위 주체들이 있다라는 거, 그걸 기억해 주시면 되고, 자, 특징을 보면 국가를 기본 단위로 하고 각국은 원칙적으로 평등한 주권 관계가 있다라는 거, 강제력을 지닌 세계 정부가 존재하지 않아서 어떤 갈등이 발생했을 때 그 갈등을 조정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리고 힘의 논리와 국제규범이 공존하고 아무래도 힘센 나라들, 강대국의 논리가 굉장히 그런 입김이 많이 작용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국제법, 도덕적 규범 등이 존중되면서도 국력의 차이로 인해, 인해 힘의 논리가 이렇게 통용된다는 거. 그래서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 나와 있죠. 자, 요 내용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실주의 관점과 자유주의 관점 이렇게 부딪히는데, 사상적 배경을 보면은 현실주의 관점은 홉스의 인간관을 토대로 합니다. 홉스는 만인 대 만인의 투쟁, 이런, 어, 이렇게 세상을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인간의 이기심 이런 것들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자유주의적 관점은 계몽주의, 인간의 이성을 믿는 거죠. 자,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제를 보면은 국가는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한다라는 것이 현실주의적 관점이고, 국가는 이성적 판단을 통해서 어떤 문제 해결의 방향을 갖고 있다라고 보는 측면이 자유주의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화 실현 방법을 보면 현실주의적 관점에서는 힘의 우위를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것은 어떤 군사동맹이라든지 이런 도-, 동맹 등으로 이루어진 세력 균형을 통한 국가의 안전보장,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보는 측면이 있고, 그에 비해서 국제법이나 국제기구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자, 집단 안보 체제를 통한 국제평화 보장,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보는 것이 자유주의적 관점이 되겠습니다. 자, 현실주의적 관점의 한계를 보면 국가 간 상호 의존적 관계를 어, 놓치고 있다라는 거. 국가 간에는 서로 상호 의존적인 관계가 굉장히 어, 많이 있, 있는데 그런 관계를 어, 보지 못하고, 그리고 복잡한 국제관계를 정치적 관점에서 지나치게 단순화하여 설명한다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 그에 비해서 자유주의적 관점은 현실적으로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어떤 각 국가의 어떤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현실을 놓치고 있다는 점. 이것이 자유주의적 관점의 한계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관점, 이렇게 두 가지 나눈다는 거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홉스의 견해는 어, 국제 정치 사상의 지배적 전통인 현실주의의 철학적 근거가 되었다. 인간의 이기심을 강조하고 현실주의자들은 국제사회가 순수한 무정부 상태라는 가정에서 출발해서 어, 그래서 자기 나라, 자국의 생존과 안보, 이익에 우선적 관점을 둔다라고 보는 측면이 강한 거죠. 그에 비해서 자유주의적 관점은 어, 국제연합과 같은 국제기구 순수한 무정부 상태라는 현실주의적 관점과는 설-, 설명되지 않는 환경이 있다라는 걸 보-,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유주의자들은 어, 국내 정치와 국제 정치의 차이를 과장하고 있, 있다라는 자, 어, 현실주의자들을 그런 식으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유주의자들은 현실주의자들이 이러한 상황을 간과하고 극단적인 상황에만 초점을 맞추어 국내 정치와 국제 정치의 차이를 과장하고 있다라고 보-, 보는 측면이 있다라는 거, 그거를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백육십칠 쪽에 나와 있는 요 현실주의와 자유주의 비교한 요 표를 잘 봐주시고, 어, 이렇게 힘의 원리, 현실주의는 힘의 원리, 자유주의는 어떤 힘의 원리가 아니라 국제기구나 국제법을 통해 평화적이고 협력적인 국제관계가 유지될 수, 유지될 수 있다라고 파악한다는 거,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국제사회의 변천 과정을 살펴보면, 자, 이 베스트팔렌 조약이 십칠 세기에 있었는데 요 조약이 중요한 이유는 그 이전에 유럽 사회는, 어, 교황의 힘이 굉장히 셌죠. 그래서 어떤 각 지역의 그 왕을 중심으로 한 국가 체제, 이것들이 불명하지, 분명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종교적 갈등에서 비롯된 삼십 년 전쟁을 종결짓는 조약의 체결로 이로 인해서 교, 교황의 권위가 떨어지고 힘이 빠지면서 각 국가, 왕의 권력이 굉장히 세졌죠. 그러면서 주권국가가 등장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권국가라는 거는 대외적, 대내적으로 독립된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국가를 말하는데, 이런 주권국가가 등장하면서 베스트팔렌 조약에 의해서 주권국가가 등장하면서 바로 유럽 사회 주권국가 중심의 새로운 국제 질서가 형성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베스트팔렌 조약을 보면은 종교개혁을 둘러싼 구교와 신교 간 삼십 년 전쟁의 종집을 찍은 조약인데, 이 조약을 통해 교회에 대한 국가의 우위가 확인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후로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다른 나라를 정복하여 자기 나라의 영토와 권력을 넓히려는 정책 또는 사상, 유럽 사람들이, 유럽 국가들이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에 식민지를 건설하고 막 그랬죠. 바로 이게 제국주의죠. 제국주의. 이런 유럽 국가들이 세계를 지배하게 되면서 유럽의 국민국가 체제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이것이 어, 지금 현재 아시아, 아프리카의 여러 지역에서 이-, 일어나고 있는 어떤 조-, 그 부족 간 또는 종교 간 분쟁의 한 원인이 되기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국주의 국가 간 대립에 의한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고, 자, 이 일 차 세계대전, 어, 이후에 침략 전쟁의 방지와 국제 분쟁의 평화적 해결을 목표로 국제연맹을 설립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독일, 일본 또는 이탈리아 이런 전체주의 국가들에 의해서 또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그래서 전쟁 이후에 국제연맹의 한계를 보완한, 그렇죠? 국제연합을 설립하여 세계 평화 유지와 범세계적 협력을, 어, 추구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천구백십사 년에 제일 차 세계대전, 이십 년에 국제연맹 창설, 창설이 되고, 삼십구 년에 제이 차 세계대전, 사십오 년에 국제연합 유엔이 창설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이후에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주의 치-, 체제와 소련을 중심으로 한 공산주의 체제 간의 양극체제, 양극체제가, 어, 성립하게 되고, 이 미국과 소련 간의 대립이 바로 냉전체제의 시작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어, 공산화 위협에 직면한 자유주의 진영 국가들에 대한 군, 경제적 군사적 원조선을 선언한 것이 바로 미국의 대통령 이름을 딴 트루먼 독트린이라는 거죠. 이걸 통해서 자유진영의 어떤 중심 국가로서 미국이 대두된 거고, 그리고 이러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진영 국가들의 어떤 동맹 체, 체, 동맹 체제가 바로, 어, 바로 북대서양 조사, 조약기구, 나토라고 하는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성립되었고, 소련을 중심으로 하는 공산진영은 바르샤바 조약기구가, 어, 성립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두 동맹 체제 간의 대립, 미소 대립, 이런 것들이 바로 냉전 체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천구백사십 년대 말부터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이후까지 이렇게 지속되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어, 천구백육십 년대에 제삼 세계가 부상되고 그리고 자본주의, 공산주의 진영이 다원화되면서 중국이 부상한다든지 이렇게 다원화되면서 다극체제, 양극체제가 아니라 다극체제로 전환되게 되고, 어, 굉장히 심했던 냉전체제가 이렇게 약간 완화되는 그런 측면이 있고, 아시아에 대한 미국의 군사 개입을 하지 않겠다, 자제하겠다라는 선언을 한 것이 미국 대통령 이름을 딴 닉슨 독트린인데, 이 닉슨 독트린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어, 냉전 체제가 완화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중소 간의 국경 분쟁이라든지 서독이 공산주의 국가를 상대로 이렇게 여러 가지 어, 교류를 한다든지 프랑스의 독자 노선, 이런 것들이 바로 다극체제의 어떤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냉전 체제는 언제 끝나느냐? 냉전 체제는 몰타 선언, 몰타 선언을 통해서 어, 몰타 선언하면은 바로 냉전 체제의 종식을, 어, 선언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미국과 소련 정상이 만나서 종식 선언을 해, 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독일이 통일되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그 다음에 동구권 국가들이 소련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되고, 그리고 소련이, 소련 체제가 무너지고 러시아라든지, 어, 여러, 어, 다른 국가들로 이렇게 붕괴되는 거죠. 자, 그리고 오늘날의 국제사회는 국제적 실리 추구 경향이 강화되고 자국 이익 추구 경향이 강화되었다라는 거, 국제 분쟁이 증가하게 되고 다양한 이러한 분쟁과 갈등이 발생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천구백사십 년대 중반 이후 냉전체제, 미국의 자유진영과 소련의 공산진영, 이런 양극체제, 냉전체제가 성립되었고, 그것과 관련된 선언이 뭐라고 얘기했죠? 트루만 도-, 독트린이라고 그랬죠. 트루만 대통령에 의한 트루만 독트린. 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 년대 접어들면은 냉전체제가 완화되는데 제삼 세계가 부각되고 어느, 어느 편에도 안 쓰는 거죠. 미국과 소련 어느 편에도 안 쓴 제삼 세계가 부각되고, 그 다음에 중국이 부상하고 이런 다극체제가 되면서 자, 냉전체제에 금이 가기 시작했고, 결국 천구백팔십구 년에 몰타, 몰타에서 미소 정상이 만나서 냉전체제를 종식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독일이 통일되고 소련이 붕괴되고, 구십 년대 중반 이후에 세계화 시대가, 어, 시작되면서 어떤 전 세계가 하나의 어떤 지구촌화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세계화에 따른 국제관계의 변화했는데 이런 세계화에 관련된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